십삼. 재판관 안창호의 보충의견. 나는 피청구인의 헌법과 법률 위반행위가 헌법 수호의 관점에서 용납될 수 없는 중대한 법 위반행위에 해당하여 피청구인이 파면되어야 한다는 법정의견과 뜻을 같이 한다. 나는 이른바 제왕적 대통령제로 비판되는 우리 헌법의 권력구조가 이러한 헌법과 법률 위반행위를 가능하게 한 필요조건이라고 본다. 따라서 이를 명확히 밝히는 것이 이 사건 심판의 헌법적 의미를 분명하게 드러내고 향후 헌법 개정의 방향을 모색하는 데 필요하다고 생각하여 다음과 같이 보충의견을 개진한다. 가. 우리 헌정사와 제왕적 대통령제. 현행 헌법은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국가는 개인이 가지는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을 확인하고 이를 보장할 의무를 진다. 고 규정하고 있다. 제십 조. 인간의 존엄과 가치는 헌법의 근본적 성격을 결정하고 개인과 공동체의 관계를 규정하는 핵심 개념이다. 그런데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구현하고자 하는 민주주의의 헌법은 이상적인 형태가 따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 공동체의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환경과 그 시대의 이념적 지향점이 무엇이냐에 따라 각기 다른 모습을 가지게 된다. 우리 헌법은 제정 이후 현행 헌법에 이르기까지 아홉 차례의 개헌이 있었다. 사일구 혁명 직후 의원 내각제 도입과 삼일오 부정선거 관련자 처벌을 위한 헌법 개정을 제외한 나머지 헌법 개정은 주로 대통령의 선출 방식, 임기제 권한 등과 관련해 이루어졌다. 그동안 우리 헌법이 채택한 대통령제는 대통령에게 정치 권력을 집중시켰음에도 그 권력에 대한 견제장치가 미흡한 제왕적 대통령제로 평가된다. 현행 헌법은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민주항쟁 이후 여야 합의로 개정된 것으로서 인간의 존엄성과 국민의 기본권을 최대한 보장하는 정치 공동체를 실현하려는 국민의 열망을 담고 있다. 대통령 직선제를 규정하여 대통령의 민주적 정당성을 강화하였으며 대통령 임기를 오 년 단임제로 하고 대통령의 국회 해산권 등을 폐지하여 장기 독재의 가능성을 차단하였다. 국회의 국정감사권을 부활시키고 헌법재판소를 신설하는 등으로 대통령의 권한을 제한하고 기본권 규정을 강화하였다. 그러나 이 사건 심판은 현행 헌법 아래에서도 정경유착과 같은 제왕적 대통령제의 폐해가 상존하고 있음을 확인하였다. 권위주의적 권력구조를 청산하고자 했던 현행 헌법에서 이러한 폐해가 근절되지 않고 계속되는 까닭은 무엇인가? 나. 현행 헌법상 권력구조의 문제점. 천구백팔십칠 년 대통령 직선제 헌법 개정으로 대통령 권력 형성의 민주적 정당성 측면에서는 획기적인 변화가 있었지만 대통령 권력 행사의 민주적 정당성 측면에서는 과거 권위주의적 방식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대통령에게 법률안 제출권과 예산 편성 제출권, 광범위한 행정입법권 등 그 권한이 집중되어 있지만 이에 대한 효과적인 견제장치가 없거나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다. 이러한 현행 헌법의 권력구조는 피청구인의 리더십 문제와 결합하여 비선조직의 국정개입, 대통령의 권한 남용, 재벌기업과의 정경유착과 같은 정치적 폐습을 가능하게 하였다. 일. 비선조직의 국정개입. 헌법 제육십칠 조 제일 항에 따라 대통령은 국민의 보통평등 직접 비밀선거에 의해 선출되어 민주적 정당성을 부여받게 된다. 이때 대통령은 권력 형성 과정에서 선거를 통해 민주적 정당성을 확보해야 할 뿐만 아니라 권력 행사 과정에서도 투명한 절차와 소통을 통해 민주적 정당성을 끊임없이 확보해야 한다. 비선조직 이른바 비선실세의 국정개입은 대통령 권력이 과도하게 집중된 제왕적 대통령제와 관련된다. 현행 헌법의 대통령은 제왕적 대통령제라는 신조어를 만들어낸 워터게이트 사건이 문제된 미국 대통령보다 집중된 권력을 행사할 수 있는 것으로 평가된다.
우리나라에서는 미국과 달리 행정부가 법률안 제출권과 예산 편성 제출권을 갖고 있으며 반면 국회의 동의를 받거나 인사청문회를 거치는 공직자의 범위는 제한적이다. 우리나라의 지방자치단체는 연방국가인 미국과 달리 중앙정부에 종속되어 있으며 자율과 책임이 미흡한 지방자치가 시행되고 있을 뿐이다. 천구백팔십칠 년 제구 차 헌법 개정 때보다 국가경제의 규모가 십여 배 확장되고 사회적 갈등 구조가 다층적으로 심화되고 있는 현실에서는 국가의 원수이자 행정부의 수반인 대통령의 업무는 양적으로 증가되었을 뿐만 아니라 질적으로 전문화 다양화 복잡화되었다. 이에 따라 대통령 권력은 실질적으로 확대되었고 민주적 정당성을 부여받지 못한 비선조직은 강력한 대통령 권력에 기대어 활동 공간을 넓힐 수 있었다. 비선조직의 국정 개입은 정책 결정의 투명성, 공정성 제고, 국민의 예측 통제 가능성 확보, 권력 행사에 따른 책임의 담보라는 측면에서 취약하다. 특히 비선조직의 계속적인 국정 개입은 국민과 국가기관 사이의 민주적 정당성의 연결고리를 단절하고 정치 과정의 투명성과 정치 과정에서 국민의 참여 가능성을 차단함으로써 대의민주제 원리를 형해화할 수 있다. 이 사건 심판에서 민주적 정당성이 없는 이른바 비선실세 최원은 피청구인에게 장차관, 청와대 참모를 추천하는 등 고위공직자의 인사에 개입하고 국가정책 결정에 영향력을 행사하는 등 계속적으로 국정에 개입한 사실이 확인되었다. 대통령 권력을 과도하게 집중시킨 현행 헌법의 권력구조는 최서원의 국정 개입을 조장함으로써 권력 행사의 민주적 정당성과 절차적 투명성 확보에 심각한 문제점을 보이고 있다. 이 대통령의 권한 남용, 제왕적 대통령의 지시나 말 한마디는 국가기관의 인적 구성이나 국가정책의 결정에서 절대적인 영향력을 발휘한다. 대통령의 리더십에 따라 정도의 차이가 있지만 국무총리를 비롯한 국무위원과 청와대 참모는 대통령의 의사결정과 지시에 복종할 뿐 대통령의 뜻과 다른 의견을 자유롭게 개진하기 어렵다. 더욱이 현행 헌법상 대통령 권력의 과도한 집중은 아직 청산되지 않은 하향식 의사결정 문화와 정의적 연고주의와 결합하여 대통령의 자의적 권력 행사의 문제점을 더욱 심각하게 할 수 있다. 따라서 현행 헌법의 대통령제는 대통령의 자의적 권력 행사를 가능하게 하는 필요조건이 될 수 있다. 우리나라는 선거에서 일 표라도 더 얻으면 제왕적 정치 권력을 획득하고 그렇지 못하면 권력으로부터 소외되는 승자독식 다수대표제를 채택하고 있다. 그 결과 우리 사회의 중요한 가치와 자원은 정치 권력을 중심으로 편성되고 정치권은 그 권력 획득을 위해 극한 대립과 투쟁으로 분열되어 있다. 정치 세력 간의 이전 투구는 이념 대립과 지역주의를 부추기고 사회적 갈등을 유발하기도 한다. 이에 따라 국가기관의 인적 구성이나 국가정책의 결정이 투명한 절차를 통해 공정하고 객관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대통령의 사적 당파적 이익에 따라 자의적으로 이루어지기도 한다. 대통령을 비롯한 국가기관의 모든 의사결정은 법이 정한 절차에 따라 이루어져야 하고 실질적으로 법의 기속을 받아야 한다. 대통령의 권한 남용은 법치국가의 이념을 훼손하고 개인의 기본권을 침해할 수 있으며 직업공무원 제도의 본질적인 내용을 훼손할 수 있다. 특히 대통령의 권한 남용이 사익 추구를 이유로 할 경우에는 국가공동체가 지향하는 공동성과 공통가치를 훼손할 수 있다. 이 사건 심판에서 피청구인은 국가기관의 기밀문서가 최서원에게 상당 기간 유출되도록 지시 또는 묵인하였고 국가권력의 공공성을 방과하여 사기업 경영 등에 개입한 사실이 확인되었다. 이처럼 현행 헌법의 권력구조는 대통령 권력을 과도하게 집중시킴으로써 대통령의 자의적 권력행사와 권한 남용을 조장하는 등 권력행사의 공정성과 합법성 확보에 문제점을 보이고 있다.
삼. 재벌기업과의 정경유착. 현행 헌법상 대통령 권력의 과도한 집중은 우리 사회의 고질적 문제점으로 지적되는 재벌기업과의 정경유착과도 깊이 관련되어 있다. 과거 재벌기업은 정치권력의 보호 속에서 고도 경제성장을 이뤄낸 산업화의 주역이었음을 부인할 수는 없다. 그러나 재벌기업 중심의 경제성장은 정경유착과 이로 인한 불법과 부패의 원인이 되기도 하였다. 정치권력의 재벌기업과의 정경유착은 재벌기업에게는 특권적 지위를 부여하는 반면 다른 경제주체의 자발성과 창의성을 위축시키는 결과를 초래하기도 하였다. 현행 헌법은 대한민국의 경제질서는 개인과 기업의 경제상의 자유와 창의를 존중함을 기본으로 한다. 제백십구 조 제일 항 국가는 균형 있는 국민경제의 성장 및 안정과 적정한 소득의 분배를 유지하고 시장의 지배와 경제력의 남용을 방지하며 경제주체 간의 조화를 통한 경제의 민주화를 위하여 경제에 관한 규제와 조정을 할 수 있다. 제백십구 조 제이 항라고 규정하고 있다. 이는 개인과 기업의 경제상의 자유와 창의를 보장하면서도 과거 재벌기업 중심의 경제정책과 정경유착에서 벗어나 경제민주화를 실현하겠다는 헌법적 선언이다. 그러나 천구백팔십칠 년 헌법 개정 이후에도 정치권력과 재벌기업의 정경유착의 모습은 계속 나타나고 있다. 이 사건 심판에서도 피청구인은 비밀리에 대통령의 권한을 이용하여 재벌기업으로 하여금 피청구인이 주도하는 재단에 기금을 출연하도록 한 사실이 확인되었다. 대통령 권력의 과도한 집중은 정경유착의 원인이 되어 시장경제 질서의 골간인 개인기업의 재산권과 경제적 자유를 침해하고 경제적 정의와 사회적 공정성 실현의 걸림돌이 될 수 있음을 단적으로 보여준다. 사소결론. 현행 헌법의 권력구조 아래에서 계속되고 있는 비선조직의 국정개입, 대통령의 권한 남용, 재벌기업과의 정경유착은 제왕적 대통령제가 낳은 정치적 폐습이다. 이러한 정치적 폐습은 주요한 헌법 가치인 민주적 정당성과 절차적 투명성, 사회적 공정성과 경제적 정의의 실현을 방해하고 있다. 다. 현행 헌법상 권력구조의 개혁과제. 일. 국민의 기본권 보장을 위해 권력을 분할하고 권력 상호 간의 견제와 균형이 이루어지는 권력분립 원리에 기초하여 지방의 자유책임을 강조하는 지방분권 원리와 대의민주주의의 한계를 보완하는 직접민주주의 원리를 강화한 현대적 분권국가의 헌법 질서는 제왕적 대통령제에 대한 대안이 될 수 있다. 현행 헌법의 권력구조는 대통령에게 국가원수 제육십육 조 제일 항, 국가와 헌법의 수호자 제육십육 조 제이 항로서의 지위를 부여하고 권력을 집중시켜 국정수행에서 대통령의 강력한 리더십을 기대한다. 그러나 정치권력은 주권자인 국민으로부터 멀어지는 집권화 경향을 띠고 집권화는 절대주의로 향하며 절대 권력은 반드시 부패한다. 더욱이 전문적이고 복잡다기한 현대국가의 방대한 정책과제를 대통령 개인의 정치적 역량에 맡기는 것은 오히려 비효율을 초래할 수 있다. 선진국 문턱에서 심각한 발전 장애를 겪고 있는 우리나라는 경제적 양극화의 문제를 해결하고 이념지역세대 갈등을 극복하여 사회통합과 국가발전을 이루어야 한다. 나아가 미국, 중국, 일본, 러시아 등 강대국의 틈바구니에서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으로부터 국가안전을 도모하고 평화통일의 길을 열어야 한다. 민주주의는 사회적 갈등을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이를 정치의 틀 안에서 통합하면서 사회적 합의를 만들어가는 데 있다. 우리나라가 이러한 시대적 과제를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는 권력구조가 타협과 숙의를 중시하고 사회의 다양한 이해관계를 투명한 절차와 소통을 통해 민주적으로 조율하여 공정한 권력행사가 가능하도록 해야 한다. 투명하고 공정한 권력행사는 사회적 갈등을 해소하고 사회적 신뢰와 국민안전을 제고하여 사회통합과 국가발전을 이룰 수 있기 때문이다. 이사야 삼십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참조. 따라서 정경유착 등 정치적 세습과 이전 투구의 소모적 정쟁을 조장해온 제왕적 대통령제를 협치와 투명하고 공정한 권력 행사를 가능하게 하는 권력 공유형 분권제로 전환하는 권력구조의 개혁이 필요하다. 이 국민이 선출한 대통령에게 권한을 집중시킨 우리 헌법의 역사, 국민의 개별 국가기관에 대한 신뢰도, 남북분단에 따른 안보현실, 정부 형태에 대한 국민의 법감정 등을 고려할 때 이원집정부제, 의원내각제 또는 책임총리제의 실질화 등이 국민의 선택에 따라 현행 헌법의 대통령제에 대한 현실적 대안이 될 수 있다. 과도하게 집중된 대통령 권력을 분산하는 방법은 정부 형태의 변경과 함께 중앙집권적인 권력을 지방으로 대폭 이양하여 주민근거리 민주주의를 실현하는 것이다. 지방자치제도는 국민주권의 원리에서 출발하여 주권의 지역적 주체로서의 주민에 의한 자기 통치의 실현이다. 헌재 천구백구십팔 년 사월 삼십일 구육헌 발기. 획기적인 지방분권은 주민의 자율적 참여와 민주시민의식을 고양시켜 풀뿌리 자치를 실천하고 지방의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특성을 바탕으로 지역 발전을 도모하여 상향적 국가 발전을 이룰 수 있다. 또한 이와 같이 강화된 지방분권은 중앙집권적 자원 배분으로 인한 지역 불만을 완화하여 사회통합에 이바지하고 나아가 평화통일의 길을 여는 데 일조할 수 있으며 통일 후에는 국민통합에도 기여할 수 있다. 국회의원 선거에서 비례대표제는 정당제 민주주의에 근거를 두고 국민주권 원리의 출발점인 투표 결과의 비례성을 강화하여 사회의 다원적인 정치적 이념을 유권자의 의사에 따라 충실히 반영하는 것으로 평가된다. 헌재 이천구 년 유월 이십오일 이공공칠 엄마사공 참조. 따라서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해관계의 조화로운 해결을 위해서는 정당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비례대표 국회의원 후보자의 선정 과정에서 투명성과 공정성을 확보하는 가운데 비례대표제를 확대해야 한다. 헌재 이천십육 년 오월 이십육일 이공일이 엄마 삼사칠 보충의견 참조. 국민이 국가정책의 핵심적 사항을 파악하고 국가기관에 대한 효과적인 통제를 하기 위해서는 권력행사 과정의 투명성 원칙이 헌법적으로 천명되고 법령에 의해 구체화되어야 한다. 그리고 과도하게 집중된 대통령 권력을 분권하는 과정에서 국회나 지방자치기관에 분산된 권력은 국민소환제, 국민발안제, 국민투표제 등 직접민주제적 요소의 강화를 통해 통제되는 방안이 적극적으로 검토되어야 한다. 행정각부의 장을 비롯하여 주요 국가권력을 행사하는 국가정보원장, 검찰총장, 경찰청장, 국회청장 등의 임명에 투명성과 공정성을 확보하는 방안, 예컨대 이들의 임명에 있어 국회 동의를 받도록 하는 방안이 적극적으로 검토되어야 한다. 비대한 청와대 참모 조직을 축소하고 대통령의 사면권을 제한하여 권력 분립과 법익, 형평성이라는 법치국가 원리가 훼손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 그리고 지방자치의 활성화, 지역주의의 극복, 평화통일과 통일국가의 국민통합을 위해서는 지역대표형 상원을 설치하는 국회양원제도의 도입에 대한 검토가 필요하다. 통일이 현실화하는 단계에서 뒤늦게 국회양원제도의 도입에 대해 논의하는 것은 오히려 평화통일에 장애가 될 수 있음을 유념해야 한다. 삼. 권력구조의 개혁은 분권과 협치, 투명하고 공정한 권력행사를 가능하게 하고 이를 통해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존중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최대한 보장하기 위한 것이어야 한다. 이러한 권력구조의 개혁은 주권자인 국민의 의사가 충실히 반영되도록 설계된 국민참여 과정을 거쳐야 한다. 이는 정치 세력 사이의 권력투쟁이나 담합의 장으로 전락하지 않고 이성적 대화와 숙의가 이루어지고 다수 국민의 의사가 수렴되는 민주적 공론화 과정이 되어야 한다. 아. 탄핵심판 관련 주장에 대한 의견. 과거 정권에서 비선조직의 국정 개입, 국가권력의 사유화와 재벌기업과의 정경유착이 더 심했다고 하면서 피청구인에 대한 탄핵심판 청구는 기각되어야 한다는 주장이 있다. 일. 현행 헌법은 국회가 아닌 헌법재판소가 탄핵심판을 하도록 규정하여 제백십일 조 제일 항 제이 호 법치국가 원리를 강조하는 입장으로 해석된다. 탄핵제도의 목적은 법 위반 행위를 한 공직자를 파면하여 헌법 질서를 확립하는 데 있다. 대통령이 헌법이나 법률을 중대하게 위반하여 대통령의 직을 유지하는 것이 더 이상 헌법 수호의 관점에서 용납될 수 없거나 대통령이 국민의 신임을 배반함으로써 국정을 담당할 자격을 상실한 때에 헌법재판소는 파면을 결정한다. 헌재 이천사 년 오월 십사일 이공공사 헌날 참조. 대통령의 파면을 정당화할 정도의 중대한 법 위반 행위의 여부는 확정적 고정적인 것이 아니라 구체적 사건에서 대통령의 법 위반 행위의 경위와 내용, 침해되는 헌법 질서의 의미와 내용뿐만 아니라 탄핵 심판의 시대적 상황, 지향하는 미래의 헌법적 가치와 질서, 민주주의의 역사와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환경, 헌법 수호에 대한 국민의 법 감정 등이 종합적으로 고려되어 결정된다. 헌법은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고 하면서 누구든지 성별, 종교 또는 사회적 신분에 의하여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생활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차별을 받지 아니한다고 선언하고 있다. 제십일 조 제일 항. 그러나 헌법상 평등은 불법의 평등까지 보장하는 것은 아니다. 헌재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팔 일 이공일삼 사삼칠이 참조. 따라서 피청구인의 법 위반 행위가 증거에 의해 인정되고 그 법 위반 행위가 위와 같은 점이 고려되어 대통령의 파면을 정당화할 정도의 중대한 법 위반 행위로 인정된 이 사건 심판에서 과거 정권에서의 법 위반 행위와 비교하여 이를 기각하여야 한다는 주장은 더 이상 의미 있는 주장이 아니다. 이 헌법을 준수하고 수호해야 할 의무가 법치국가 원리에서 파생되는 지극히 당연한 것임에도 헌법은 국가의 원수이자 행정부의 수반이라는 대통령의 막중한 지위를 감안하여 제육십육 조 제이 항 및 제육십구 조에서 이를 다시 강조하고 있다. 이러한 헌법 정신에 의한다면 대통령은 국민 모두에 대한 법치와 준법의 상징적 존재인 것이다. 이에 따라 대통령은 헌법을 수호하고 실현하기 위한 모든 노력을 기울여야 할 뿐만 아니라 법을 준수하여 현행법에 반하는 행위를 해서는 안되며 나아가 입법자의 객관적 의사를 실현하기 위한 모든 행위를 해야 한다. 헌재 이천사 년 오월 십사일 이공공사 헌날 참조. 지도자가 위법한 행위를 했어도 용서한다면 어떻게 백성에게 바르게 하라고 하겠는가? 라는 옛 성현의 지적이 있다. 대통령을 비롯한 지도자의 준법을 강조하는 말이다. 따라서 대통령의 법 위반 행위는 일반 국민의 위법 행위보다 헌법 질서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이 크다고 할 것이므로 엄중하게 대처해야 한다. 우리나라에서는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이 이천십오 년 삼월 제정되어 이천십육 년 구월 시행되었다. 이 법률은 적용 대상으로 공직자뿐만 아니라 사립학교 관계자와 언론인을 포함하고 공직자 등의 부정청탁행위 자체를 금지하는 한편 공직자 등의 금품 등 수수행위를 직무 관련성이나 대가성이 없는 경우에도 제재할 수 있도록 하고 있다. 이 법률은 공직사회의 부패구조를 청산하여 공직자의 공정한 직무수행을 보장하고 공공기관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확보하는 것을 입법 목적으로 한다. 이러한 공정하고 청렴한 사회를 구현하려는 국민적 열망에 비추어 보더라도 대통령의 법 위반 행위에 대해서는 엄정하게 대처하지 않을 수 없다. 우리와 우리 자손이 살아가야 할 대한민국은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존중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최대한 보장함으로써 국민 모두가 자유롭고 평등하며 안전하고 풍요로운 가운데 행복한 삶을 영위하는 나라이다. 그런데 이 사건 심판 청구를 기각한다면 앞으로 대통령이 이 사건과 유사한 방법으로 헌법과 법률을 위반해도 파면 결정을 할 수 없게 된다. 그 결과 비선조직이 강력한 대통령 권력에 기대어 고위공직자의 인사와 국가정책의 결정에 개입하여 사익을 취하거나 또는 대통령이 영향력을 행사하여 대기업으로 하여금 자신이 주도하는 재단에 기금을 출연하도록 하는 등의 위법행위가 있다 하더라도 우리 사회가 이를 용인해야 하고 이에 따른 정경유착 등 정치적 폐습은 확대 고착될 우려가 있다. 이는 현재의 헌법 질서에 부정적 영향을 주는 것일 뿐만 아니라 나아가 우리 헌법이 지향하는 이념적 가치와도 충돌한다. 참 그렇다면 우리 헌법의 헌법 질서를 수호하고 비선조직의 국정 개입, 대통령의 권한 남용, 재벌기업과의 정경유착과 같은 정치적 폐습을 타파하기 위해서라도 이 사건 심판 청구를 인용하여야 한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